오늘은 충격적인 문제 제기로 말씀의 문을 엽니다. 지금 한국은요, 세계가 걱정하고 있습니다. 아니, 세계가 대한민국을 걱정하다니요. 언제부터가 한국은 인구 절벽 문제로 세계가 걱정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미국 일간지인 뉴욕타임스의 칼럼니스트는 한국의 심각한 저출산 문제를 이런 제목으로 다루었습니다. 한국은 소멸하는가? 한국은 소멸하는가? 오늘 일 부 예배부터 삼 부 예배를 섬기는 동안 동일한 메시지를 받습니다. 그는요, 가파른 인구 절벽 문제로 경제적인 쇠퇴를 겪고 있고, 그리고 서유럽 등에서 사회 불안정 요소로 꼽히는 이민자를 대거 수용하는 것을 두고 선택의 고민에 빠질 수 있다라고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또한 지난해 전 세계를 충격으로 휩싸이게 했던 한국 완전히 망했네요. 미국 교수가 머리를 부여잡고 그가 선포했던 숫자가 영 점 칠팔 명입니다. 조앤 윌리엄스라고 하는 미국 캘리포니아대 법대 명예교수는요, 한국의 저출산에 대해서 얼마나 그가 심각성을 갖고 말하는지 모릅니다. 그는 믿기지 않는 듯 그 정도의 낮은 수치의 출산율은 아직까지 들어본 적이 없다고 토로했습니다. 윌리엄스 교수는 인종, 성별, 계급 분야의 전문가입니다. 그가 전 세계를 향해 한국은 완전히 망했다. 얼마나 이 저출산 문제가 심각한가를 전 세계에 알리게 됐는데요. 사실 경제협력개발기구인 오이시디 회원국 가운데 합계 출산율이 일 명도 채 안 되는 국가는 유일하게 대한민국입니다. 인구학자인 데이빗 콜먼은요, 옥스퍼드대 명예 교수로서 지난 이천육 년 유엔 인구포럼에서 한국이 심각한 저출산 현상이 계속되면 인구 소멸로 지구상에서 사라지는 첫 번째 나라가 될 것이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콜먼 교수는 지난해 오월 서울 강남구 포스코센터에서 열린 저출산 위기와 한국의 미래에 대한 심포지엄에서도 인구 감소는 전 세계적인 현상이지만 동아시아에서 두드러진다고 했습니다. 그는 말하기를 이대로라면 한국은 이천칠백오십 년 국가가 소멸할 위험이 있고 일본은 삼천 년까지 일본인이 모두 사라질 위험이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오늘 삼 부 예배자들은 별로 심각성을 못 느끼는 것 같아요.
이천이십이 년 출산율이요, 가임 여성 한 명당 영 점 칠팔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을 결산하면서 가임 여성 한 명당 출산율이 영 점 칠 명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지금 한국은 삼공사공 세대에게 이런 현실의 문제가 매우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과연 원인이 어디에 있을까? 저는 이 문제를 붙들고 기도의 무릎으로 한참 동안 하나님 앞에 씨름하다가 지금 우리의 현실을 좀 우리가 좀 알아야 되겠다. 삼공사공 세대는 과연 무엇을 선택하고 있는가? 국가에서는요, 전기차 한 대를 구입하면 육백팔십만 원을 지원했던 것들을 이제 칠백팔십만 원까지 상향시킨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천이 년 일월 일일 전까지는 출산지원금으로 백만 원의 첫 만남 이용권의 쿠폰을 지급했거든요. 다행스럽게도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이후부터는 이백만 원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더 다행스러운 것은 지자체마다 출산에 관한 장려 정책을 계속해서 세워가고 확대하고 있는 것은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우리가 만약 삼공사공 세대라면 칠백만 원을 지원하는 전기차를 선택할 것입니까? 아니면 백만 원 혹은 이백만 원을 지원하는 자녀 출산을 선택할 것입니까? 우리는요, 삼공사공 세대가 아니라면 오히려 우리는 삼공사공 세대에게 책임이 있는 세대입니다. 대한민국의 인구 절벽에는 해답이 없는 것일까요? 여러분, 한 생명의 가치는 천하보다 귀합니다. 이것을 물량적인 것으로 함께 비교하면서 무엇을 선택해야 할 것인가 하는 기현상들을 펼치고 있는 대한민국의 심각성을 교회 밖에서 그리고 나라 밖에서 심각한 위기로 경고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인구 절벽에는요, 이미 하나님이 태초부터 그 해답을 주셨습니다. 실상 우리가 더불어 사는 지구상의 인구 절벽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미 해답을 주셨습니다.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모든 생명은 하나님이 부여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생명 하나님이 부여하신 줄 믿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생명체 가운데 사람이 제일입니다. 하나님을 닮고 하나님을 대표하는 존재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과 다른 생명체를 동일하게 해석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은요, 짐승들의 혼은 땅으로 꺼진다고 분명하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생명체 가운데 사람이 제일인데, 오늘 우리가 자존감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생명에 관해 대해서 우리가 먼저 기초적인 마음을 다져야 합니다. 사람이 어떻게 사람에게 생명체가 되게 하셨을까? 창세기 이 장 칠 절은요, 하나님이 얼마만큼 신묘막측하게 생명을 불어넣어 주셨는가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창세기 이 장 칠 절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아멘. 우리는 사람입니다. 땅의 흙으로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첫 번째 사람을 아담이라고 했는데 구약의 원문인 히브리의 기록을 보면요, 사람이 곧 아담입니다. 그런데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잖아요. 아담을 지으셨는데 땅이 히브리어로 아다마입니다. 히브리어라고 하는 자음에 모음을 각기 달리 붙이지 않으면 단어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아담, 아다마, 땅의 흙으로부터 사람을 지으셨는데 지어놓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사람의 코에 생명을 불어넣으셨습니다. 생기를 불어넣으셨더니 이제 생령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참 어려운 번역입니다. 제가 쉽게 좀 번역해 볼게요. 생령은 살아있는 존재를 말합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하나님을 닮은 존재, 대표하는 존재로 만드셨고 그 코에 생기를 훅 하고 불어넣으니까 하나님의 숨결이 들어가서 살아있는 존재가 됐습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준 영어권의 성도들은요, 이 살아있는 존재가 된 인간에 대해서 너무 멋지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Human being, 사람, 인간을 그렇게 살아있는 존재로 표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하는 삼부 예배자 모두는 살아있는 존재입니다. 살아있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활동력이 넘치는 분들을 향해 살아있네, 살아있네. 이 살아있는 생명체가 꼭 죽은 것처럼 활동하는 이런 힘없는 존재로 살아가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력하게 선포합니다. 그러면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이 과연 사람을 만드시면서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셨을까? 우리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해준 영어권의 그리스도인들은요, 너무너무 귀중한 해석을 삶의 경험으로 그들의 삶의 현장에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선포합시다. 시작. 사람의 시작은 하나님이시다. 우리 사람입니다. 사람.
사람의 시작이 하나님이십니다. 진행도 하나님 가까이 하면 모든 문제의 해답이 하나님께 있음을 반드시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사람의 시작이 하나님이세요. 이 사실을 알면 우리가 인생을 사는 동안 영화로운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즐거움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근데 사람의 시작이 하나님이신 걸 모른다면 영원한 형벌에 있는 심판의 길로 나아가고 마는 것입니다. 사람의 시작이 하나님이실 텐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면서 생명과 함께 사명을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될 메시지는 하나님이 주신 생명 그 이후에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은 우리를 복되게 하는 보배로운 말씀입니다. 우리 소리 높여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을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사명을 주시면서 복을 주셨습니다. 좀 더 쉽게 접근할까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라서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줄 믿습니다. 복을 주셔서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뭐 우리 시대예요. 제가 칠남매 막내라는 것 좀 다 아시죠? 칠남매는 명함도 못 내밀던 그런 베이비붐 시대에 제가 태어났습니다. 팔남매, 구남매, 십남매. 그때 우리의 부모님들은요, 이런 말씀을 자주 하셨습니다. 사람이 태어나면 자기 먹을 복은 갖고 태어난다. 아, 얼마나 성경적인지 몰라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복음적으로 잘 패러디한 민족은 대한민국입니다. 그러니까 한국교회를 통해서 얼마나 복을 주셨는지 몰라요. 저희 어머니는 천국으로 옮겨가기 전까지요, 꼭 제게 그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만약에 우리 막내가 태어나지 않았으면 어쩔 뻔했느냐. 여러분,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이 복을 주신 존재로 살아있는 존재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 복을 우리가 사는 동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을 통해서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요, 우리의 자녀들에게 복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가슴이 뛰어요. 왜 그렇게 우리의 부모님들이 우리의 자녀들을 보시며 그렇게 기뻐하셨을까? 하나님이 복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자녀들에게 임하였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자녀들, 자손들에게도 하나님이 우리의 선조보다 더 큰 복을 주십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강력하게 도전해 주시는데, 하나님이 사람에게 복을 주신 이유가 도대체 뭘까? 하나님이요, 모든 생명체를 만드시고 땅에 충만하라고 그랬습니다. 바다의 물고기들에도 충만하게 명령하셨고 하늘에 나는 새들도 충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들은 단순한 창조 명령을 받았습니다. 창조 명령은 충만한 것입니다. 땅에도 바다에도 충만한 것입니다. 하늘에도 충만한 것입니다. 바다의 물고기를 한번 보십시오. 아무리 사람들이 양식으로 많이 취해도 계속해서 창조 명령에 충만합니다. 우리 사람의 몸속에 있는 장기도요, 창조 명령에 충만합니다. 밤사이 우리가 고난 단잠을 이룰 때도 혈액을 끊임없이 공급했고요. 이노작용 그리고 배출작용까지 우리가 신경 쓰지 않아도 얼마나 완벽하게 그 명령에 충실한지 모릅니다. 어젯밤에 밤새도록 심장과 함께 혈액을 공급하기 위해서 잠 못 주무신 분 계세요 혹시? 중요한 내용 하나를 우리가 밝히기를 원하는데, 단순한 창조 명령에도 충실하는 것을 뛰어넘어 하나님을 대표하는 존재인 사람에게는 문화 명령을 주셨습니다. 아무리 많은 양떼들, 소떼들이 있어도 그들이 아무리 많이 모여도 문화를 창조해낼 수 없습니다. 아무리 많은 물고기가 떼를 이루어도 문화를 창출해낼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닮은 존재인 사람은 우리에게 문화 명령이 있기 때문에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러면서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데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가는 곳에는요, 그리스도의 놀라운 역사심에 대한 증거를 바탕으로 기독교적인 문화를 창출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가정에 왜 복이 임하느냐? 그리스도의 문화가 우리 가정 안에 창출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노래도 차원이 다른 노래 하잖아요. 차원이 다른 노래. 여러분 이미 삼부 예배를 오시면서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 우리의 모든 현실적인 문제가 해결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찬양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강력한 무기입니다. 찬양은 곡조 붙은 기도입니다. 저는 저 예배 시간에 입 꼭 닫고 계시는 분들 좀 보고 싶은데 아니요, 나 찬양하면서 은혜 받아야 돼요. 할렐루야! 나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손길을 느껴야 합니다. 찬양하면서 나를 만져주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이 내게 임하고 있는데, 내가 여러분이 입을 열어 찬양하는지 찬양도 안 하고 있는지 살펴볼 겨를이 어디 있겠어요.
오늘 우리가 모이는 곳에 문화를 창출해낼 수 있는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 흐르고 있는데, 이 창조 문화를요, 문화 명령에 대한 내용들을 구약 시대에도 말라기 선지자는 얼마나 폭넓고 깊게 온 세상에 선포하면서 내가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가 이런 문화를 창출하고 이런 문화적인 명령들에 충실해야 된다고 선언했던 선지자입니다. 말라기 이 장 십오 절을 우리가 충격으로 좀 받았으면 좋겠는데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에게는 영이 충만하였으나 오직 하나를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어찌하여 하나만 만드셨느냐? 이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심령을 삼가 지켜 어려서 맞이한 아내에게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아멘. 하나님은 더불어 사는 세상에서 경건한 자손 얻기를 원하십니다. 경건한 자손을 얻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이 지구상에 직접 창설하신 두 개의 기관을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영어권에서는 하나님이 직접 세상에 창설하신 두 개의 기관을 존중합니다. 일컬어서 두 개의 단어를 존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가정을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창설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죄 문제를 해결하신 십자가에서 피 한 방울, 마지막 물 한 방울 다 흘려주시고 생명을 희생하셨을 때 장사되셨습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이 땅에 보내시면서 그때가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신 주일입니다. 교회가 탄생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승리의 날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직접 이 땅에 창설하신 영광스러운 축복의 기관인 교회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며 예배하고 있습니다. 두 개의 단어는 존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가정과 교회가 일치돼야만 경건한 자손으로 양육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해준 청교도 문화를 바탕으로 그야말로 지금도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경건의 모범을 가진 청교도 후예들은요, 두 개의 단어를 일치시키면서 존중합니다. 어떤 모임이 있다 할지라도 나 집에 가야 돼요. 아무도 저항하지 않습니다. 나 교회 가야 돼. 아무도 저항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을 도전합니다. 혹여요, 교회의 공적인 예배 시간이 있는데 여러분끼리 사담, 사적인 모임하다가 그 하나님이 교회로 부르시는 시간을 놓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집에 가야 된다고 하는 사람들을 여러분이 직장의 상사가 됐다 할지라도 저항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질서는요, 존중하는 자에게 그 존중하는 대로 능력의 말씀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 가정과 교회는 일치돼야 합니다. 그래서 이 가정과 교회가 일치된 가정에서 경건한 자손을 출생시킬 수 있고, 가정과 교회가 일치된 가정을 통하여 경건한 자손들로 양육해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 시대에 과연 어떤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내용들을 함께 나누게 될 것인가라고 하는 문제들을 가지는데, 오늘 우리가 삼공사공 세대가 안고 있는 문제가 무엇인가? 문제가 무엇인가? 삼공사공 세대가 안고 있는 문제가 무엇인가? 삼공사공 세대를 여러분이 부모된 우리가 함께 영향력을 끼쳐야 될 것에 대한 문제를 하나를 좀 점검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오늘 삼공사공 세대가 갖고 있는 현실적인 문제는 두 가지입니다. 누가 낳을 것인가? 누가 돌볼 것인가? 여러분, 세상적인 가치관과 그런 판단에 갇혀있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 충실한 교회는 어느 교회인가를 하나님이 찾으십니다. 행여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가정을 이루거든 아이에 관한 출산 제한에 관한 것이 침범하지 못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가정에서 아이를 출생하면 하나님의 복이 먼저 임합니다. 먼저 임합니다. 누가 돌볼 것인가? 이제는 우리가 교회가 경건한 자손들로 양육하기 위해서 함께 돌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 충실한 경신교회와 함께 더불어서 어떤 하나님의 역사가 있어야 될까라고 하는 것인데요. 저는 지난해 씨비에스가 주관했던 대한민국 출산 돌봄 사역 컨퍼런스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처음에 안내에 대한 소식을 받고 씨비에스가 주관하는 행사에 무슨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타이틀이 붙을까? 생명을 다해 씨비에스 기독교 방송국은 국가적인 위기를 한국교회와 함께 해결하기 위해 온 힘을 다 쏟고 있습니다. 지난 대한민국의 역사를 보십시오. 대한민국은 국가적인 위기를 한국교회가 함께 해결했던 그런 분명한 역사적인 증거를 갖고 있습니다. 배고파서 움, 그 배고픈 배를 움켜쥐고 살았던 그때에도요, 베이비붐 세대에 태어났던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교회를 향해 발걸음을 옮겼고, 그들이 대한민국을 움직여갈 수 있는 유수한 인물들로, 경건한 자손들로 양육받았고, 그들이 전 세계를 향한 선교사로 파송받게 됐고, 그들이 한국 교회의 영적인 리더들로 세움받기까지 얼마나 경건한 자손들로 양육받았는지 모릅니다. 그때의 모든 과정이 대한민국에 갖고 있던, 당면했던 모든 국가적인 위기를 한국 교회를 통해서 해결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였습니다. 저는 지난해 컨퍼런스 통해서 얼마나 큰 도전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우리가 많은 비전을 가지고 있고 다음 세대에 관해서 경건한 자손으로 양육하기 위해서 온 힘을 다 썼고 함께 동역해 주신 경신교회 동역자들에게 얼마나 큰 감사의 마음을 갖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놓친 게 있습니다. 담대하게 우리가 경건한 자손을 출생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생명을 다해 말씀을 선포하고 생명을 다해 강조하고 생명을 다해 교회가 이 일들을 더 충실하게 준비하지 못한 것에 대한 것에 대해 얼마나 많이 이박 삼일 동안 제가 아내와 함께 울부짖으면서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곧바로 돌아와서 교회를 생명처럼 섬기시는 당회원들과 함께 출산과 돌봄 정책에 대한 구체적인 탄생을 시작해야 한다라고 우리가 함께 의결하면서 삼공사공 세대 위원회를 태동시켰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우리가 지금까지 틀에 받쳐있던 뭐 재정에 관한 틀에서 우리 벗어나고, 그리고 우리가 교육비, 양육비 이런 내용들에 관해서 교회가 좀 한 그 버거운 짐들을 좀 벗어낼 수 있는 이런 구체화된 일들을 태동시키기 위해 벌써 당회원이신 시무장로님께서는 기도의 무릎을 세우고 있습니다. 특별히요, 저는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하나님이 이 일에 엄청나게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매 순간마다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다소 생소할까요? 이제는 시설국에서 유모차를 우선적으로 배려하는 주차장을 준비해야 합니다. 젖먹이 아이들을 위한 기저귀 갈이대는 더 많이 필요합니다. 현재 운영 중인 수유실도 더 잘 갖추어야 합니다. 가정마다 맞이해야 될 이와 같은 놀라운 출생에 관한 이 복 있는 귀한 사역에 대해, 사명에 대해서 이제는 온 성도들이 함께 한 믿음으로 한 마음으로 먼저 가정과 교회를 일치시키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들을 태동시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선포합니다. 경신교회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따르는 차원에서 새 생명을 출산하는 가정을 축복하며 함께 돌보게 될 것입니다. 첫째를 출산하는 가정을 교회적으로 크게 축복할 것입니다. 둘째를 출산하는 가정을 더 크게 축복할 것입니다. 셋째를 출산하는 가정은 더더욱 크게 축복할 것입니다. 만일 넷째를 출산하는 가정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큼 축복할 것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는 세상과는 차원이 다른 하나님의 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제 복음을 전하면서 이 내용을 함께 실어서 좀 전하십시오. 생명력 있게 우리가 아무리 많은 계획과 아무리 비전 있는 계획들을 세운다 할지라도 우리의 이 비전 안에 포함될 수 있는 다음 세대들이 출생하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의 위기이지만 하나님 나라에도 위기에 봉착하고 말 것입니다. 오늘 출산과 돌봄 사역 선포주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열어주신 창대한 복이 우리 모두에게 이미 임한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이 주신 복으로 경건한 자손들을 출생시키고 경건한 자손으로 양육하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사역들을 위해 우리 모두가 받은 사명들을 충실히 감당하며 하나님이 복 주시는 이 하나님의 규모의 복을 만방에 증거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